궁동 종합사회복지관이 리모델링을 마치고 새로운 복지문화 공간으로 재탄생됐습니다. 주민들의 복지 욕구와 문화생활 수요를 동시에 충족시키는 공간으로 거듭날 궁동사회복지관의 개소식 현장, 지금 만나보겠습니다. 지난 이십일일 궁동 종합사회복지관에서 생활문화센터 작은도서관 개소식이 열렸습니다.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사 층 규모로 조성된 궁동종합사회복지관은 작은 도서관, 헬스장, 수영장 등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. 이날 개소식에서는 궁동종합사회복지관 개관 이십 주년을 맞아 복지관 우수종사자 등에 대한 표창장 수여, 공연, 패션쇼 등 다양한 행사가 진행됐습니다.
궁동복지관 개관 이십 주년 생활문화센터 작은 도서관 개소를 다시 한번 축하드리며 앞으로도 우리 지역사회를 잘 보듬어 따뜻한 동행, 변하는 구로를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구로구는 앞으로도 주민들이 복지 서비스와 여가 생활을 함께 즐길 수 있는 기반을 구축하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.